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구약 1096면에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이니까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살면서 참 상대방의 마음을 오해할 때가 참 많이 있죠. 주로 어떤 때 많이 있냐면은 부모님이 자녀에게 쓴소리를 하거나 엄하게 대할 때 왜 이렇게 나를 믿지 못하고 미워할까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부모님의 진짜 마음, 그 본심은 그게 아니라는 것을요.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고 바라게 자라기를 바라는 사랑이 그 쓴소리 안에 담겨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시간 특별히 졸업 예배로 모였습니다. 그저 날이 하루 달라지고 해가 바뀌는 것뿐이고 우리는 그대로인 것 같지만 또 이제 새로운 환경을 맞이하기 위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졸업을 앞둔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이 마냥 설레기만 하십니까? 아니면 막막함과 두려움이 앞서십니까? 이 시간 여기 모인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심을 더 알아가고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29장 11절을 다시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상당히 긍정적인 메시지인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이 말씀이 선포된 그 배경을 알면은 이것이 얼마나 충격적이고도 무거운 선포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지금 우리처럼 그냥 편안하게 예배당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에 의해서 철저히 짓밟혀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기원전 597년경에 여호야긴 왕을 비롯해서 수만 명의 기술자와 지도자들이 줄줄이 포로로 끌려갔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내 집, 내 땅이 사라지고 말도 안 통하는 낯선 땅에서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비참한 노예 신세가 된 것입니다.
그들의 눈에 비친 현실은 절망 그 자체였죠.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 우리 인생은 진짜 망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바로 그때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백성들의 생각과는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그들을 버렸다고 생각하겠지만 하나님의 본심은 샬롬, 그 평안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평안, 우리가 잘 아는 단어 바로 샬롬이죠. 이 샬롬은 부족함이 없는 꽉 차 있는 상태, 깨어진 것들이 다시 완벽하게 제자리를 찾아 회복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쩌면 박살난 것 같고 완전히 망해버린 것만 같은 인생처럼 보일지라도 그 과정마저도 하나님의 샬롬으로 흘러가는 과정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다 졸업을 하고 또 대학이나 취업을 할 건데 어쩌면은 내가 생각했던 그리고 내가 계획했던 그 방향과는 달라서 망했다라고 생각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직 정해지지 않아서 불안할 수도 있죠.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눈에 보여지는 그 현실이 우리 인생의 결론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여러분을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세우시라는 것을 기억하셔서 너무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강조하고 계시죠. 여기서 생각이라는 단어가 참 중요합니다. 이 원어로 보면은 마하샤바라고 하는데 우리가 문득 떠올리는 그런 잡념, 그런 말이 아니라 이 마하샤바는 원래 직물을 짜다, 고안하다라는 뜻에서 유래됐습니다. 장인이 실을 하나하나 엮어서 정교한 무늬를 만들거나 건축가가 건물을 짓기 위해서 치밀하게 그린 설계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당장 내일 일을 몰라서 허둥지둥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여러분의 인생 전체를 놓고 마하샤바, 즉 아주 치밀하고 정교한 설계도를 이미 그려놓으셨다는 말입니다. 지금 겪는 실패나 아픔조차도 그 설계도 안에서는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인 것이죠. 그런 하나님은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미래는 아하리트라고 하는데 맨 마지막 최종적인 결과를 뜻합니다. 즉 우리 인생의 중간 과정이 비록 조금 꼬인 것 같아도 우리의 모든 최종적인 결과, 내 삶의 엔딩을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라는 말씀이죠.
또 희망이라는 단어에는 밧줄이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사람에게 던져주는 생명줄, 낭떠러지에서 떨어지지 않게 나를 꽉 붙잡아주는 튼튼한 밧줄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희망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으로 나가면은 때로는 발을 헛디딜 수도 있죠. 어쩌면 때로는 성적 때문에, 또 사람 때문에, 돈 때문에 인생의 벼랑 끝에 선 기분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본심은 완벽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허리에 묶어주신 그 희망의 밧줄은 절대 끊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본심을 믿는 우리는 당장 내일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오늘 본문의 앞뒤 문맥을 보면은 아주 구체적인 행동 지침이 나옵니다. 당시 거짓 예언자들은 백성들에게 듣기 좋은 말만 했습니다. 걱정 말라고, 이제 금방 집에 갈 거니까 바벨론에서 적응할 필요도 없다, 이렇게 사람들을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본심을 전하면서 정반대로 말합니다. 집을 짓고 텃밭을 만들고 결혼해서 자녀도 낳고 그 성읍을 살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그 성읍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라라고 이렇게 앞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은 내 앞에 마주한 그 현실을 도피하지 말고 지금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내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을 아는 사람의 태도인 것이죠. 여기 계신 졸업하는 여러분들과 또 여기 모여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으로 나가자마자 요셉처럼 총리가 되고 다니엘처럼 승승장구하기만을 기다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여러분이 대학 강의실에서, 아르바이트 현장에서, 또 직장에서 막내 생활을 할 때에, 또 새로운 중학교, 고등학교를 갔을 때, 초등학교를 갔을 때 그곳에서 마치 뼈를 묻을 사람처럼 성실하게 뿌리 내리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과 경쟁하고 살을 부대끼는 그곳이 바로 여러분의 선교지라는 것이죠. 빨리 성공하려고 요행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묵묵히 버티고 살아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의 진짜 실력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본심을 믿는 사람은 조급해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선생님들과 학부모님, 모든 성도님들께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졸업하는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이들과 함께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에게도 향해 있습니다.
오늘 졸업하는 이 아이들은 이제 어쩌면 영적인 온실을 떠나서 거친 야생과 같은 곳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은 이 아이들에게 교회가 뭐 얼마나 좋길래 그러냐, 교회가 밥 먹여주냐, 이 정도는 괜찮다라고 하면서 적당히 타협해라 하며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할 것입니다. 다니엘이 그 왕의 진미 앞에서 신앙의 절개를 지키기 위해 몸부림쳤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때로는 많이 외롭고 두려울 것입니다. 이때 이 아이들의 지켜주는 힘은 아이들을 향한 잔소리보다는 우리의 기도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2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선생님들, 또 여러분이 가르쳤던 이 아이들이 주일에 안 보이면은 바쁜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끈질기게 연락하시고 이름을 불러가면서 눈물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그냥 지식을 가르친 강사, 그 교사를 넘어서서 영혼을 책임지는 영적인 부모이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산 위에서 손을 들어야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이겨냈듯이 우리가 기도에 손을 들고 있어야 이 아이들이 세상에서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 아이들이 세상에서 깨지고 상처받았을 때 언제든 돌아와서 쉴 수 있는 따뜻한 영적 고향이 되어 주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본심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방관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 고난을 재료 삼아 평안과 희망을 만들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 진리는 졸업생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여기 계신 선생님들, 학부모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가 감당해야 할 바벨론과 같은 막막한 현실이 있을 것입니다. 사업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자녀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건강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각자에게 처한 상황은 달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본심은 다 똑같다는 것을요. 그 본심은 재앙이 아닌 평안이며 우리를 향한 완벽하신 하나님의 생각과 섭리인 것입니다. 졸업생 여러분, 세상으로 나가는 발걸음이 무거울 때마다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여러분에게 알려주시는 이 하나님의 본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성도 여러분도 삶의 무게가 버거우실 때마다 아직 내 인생의 결론이 나지 않았음을, 하나님이 지금도 선한 결말을 향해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는 우리가 모두가 되어서 눈앞의 현실에 속지 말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본심을 꼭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